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 엘이디 도장 시스템, 빠른 경화, 친환경 도료, 포톤플렉스와 루미코트, 소비자를 위한 제품 소개. 고품질 도료 루미코트, 차량의 색상과 고광택을 유지하며 칼라 색상을 보호, 도막 강도를 배로 증가시켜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하여 내구성을 향상시킵니다. 소비자 유지비용 절감, 수리 후 관리가 용이하고 차량 도장의 수명을 연장하여 차체의 부식을 방지, 도장 작업에서 클리어층만 재도포하여 손상 부위를 복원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 고객 만족, 계절에 관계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 고품질의 도료, 시공증명서를 발급하여 비처리 도장을 통해 신속하게 차량 인수를 지원합니다. 차량 수리에 대한 신뢰, 포톤플렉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빠른 경화로 탄소, 에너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감, 엘이디 삼백구십오 나노 램프 단일 파장을 활용하여 루미코트를 신속하게 경화, 설치와 유지보수가 간편, 알루미늄 재질로 가볍고 튼튼하여 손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한국기계전자시험연구원 케이티씨에서 광생물학적 안정성 테스트 인체무해 등급을 받았으며 국립전파연구원에서 적합성 평가 면제확인서를 받았습니다. 루미코트는 단일 파장대 엘이디 광원에만 반응하여 짧은 경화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소비자들이 기다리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엘이디 도장 시스템, 세계 최초, 열이 아닌 빛으로 고품질의 엘이디 도료, 브이오씨 함유 국가 기준 준수로 친환경 제품, 짧은 경화 시간 도어 한판 이십 초 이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